놀게 되면은 에너지가 소모가 되고 쉬게 되면 예, 에너지가 충전된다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네.
그 잘 쉼을 좀 풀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예. 우리가 쉬면서는 에너지를 충전하는데, 우리가 모지라는 공부하는 것도 쉬는 겁니다. 어, 모지라는 공부. 어, 그리고 내가 일을 하면서 이렇게 보면 뭔가 사물을 관찰을 해도 여유 있게 관찰을 못하게 돼 있어요. 그리고 세상에 어떤 일이 일어나고 내한테 어떤 말이 들어오는데도 일을 하면서는 지나치게 돼가 있는데, 쉬면서 보고 듣는 거는 전부 다 흡수할 수 있게 돼 있다. 이 원리를 알고 쉬고 있으면 모든 것이 내한테 들어온다라는 얘기죠. 에너지가 이 우리가 축적이 되는 것은 모든 지식의 에너지가 축적이 되는 겁니다. 에너지가 축적되는 것은 이것은 이 육신의 에너지를 축적하는 걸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육신은 보존하는 거지 축적하는 게 아니에요. 어, 그래서 육신에는 에너지가 더 많이 들어오면 배출을 시켜버립니다. 축적하지 않는다 이 말이죠. 어, 그래서 축적이라는 단어를 안 쓴다 여기는. 그래서 뭔가 어 그러면 탄수화물 먹고 나니까는 이쪽에 저장되던데 그건 저장이지 축적이 아니다 이 말이죠. 어, 축적이라는 단어를 쓰는 것은 축적되는 건 진화하고 발전하고 이게 자꾸 성장하는 걸 이야기하는 겁니다. 아, 이런 것들은 우리가 영혼의 어, 진화 축적을 하는 건데, 이것은 질량을 깨끗하게 소화를 함으로써 우리가 에너지 질량이 축적된다. 아, 요것이 어, 우리가 쉬, 쉰다라는 것이 그냥 누워 자는 게 아니라, 누워 자는 거는 수면하는 것이다. 수면은 삼십 퍼센트로 시간을 다 주었고 삼십 퍼센트는 쉬는 시간이라는 겁니다. 쉬는 시간은 모지라는 걸 보충하는 시간이에요. 어, 그래서 쉴 때 책 한 권 볼 수 있다. 책 보는 거는 일이 아닙니다. 어, 쉴 때 책 한 권을 이래 보는 것은 굉장히 내한테 영향으로 들어온다 이 말이죠. 어, 근데 쉴 때 내가 강의 한 개를 듣는 것은 굉장히 영향에 크게 질량으로 들어옵니다. 어, 앞으로는 책을, 책을 보면서 영향을 받는 게 있지만 직접 강의를 듣고 영향받는 것이 이것이 최고의 질량을 얻는 것이다. 어, 그래서 우리가 직접 그 사람 육성으로 직접 하는 이런 에너지를 받는다 이 말이죠. 어, 이거는 네가 비틀 수도 없는 것이다. 어, 그러니까 세상에 내한테 정보가 들어왔다면 들어온 것을 좀 더 소화를 해갖고 지금 뱉어내야 되기 때문에 이걸 그냥 이 소화도 안 하고 그냥 들은 거를 네가 그냥 뱉는다면은 이거는 상대한테 다 들키게 돼 갖고 있는 거기 때문에 지금 오늘날 사회는 그렇습니다. 그만큼 우리 국민들의 분별력이 굉장히 좋아진 상태이기 때문에 어, 그러니까 내공이 아주 잘 내공이 차가 있기 때문에 분별이 스스로 일어난다 이 말이죠. 어, 그래서 짜집기는 안 된다. 이게 요, 요것이 뭐냐면 내가 이 사물을 오늘 본 게 있다면 오늘 써먹어 버리면 아, 요것은 아주 질량이 작기 때문에 상대한테 직접적으로 도움이 되게끔 안 돼 있다 이 말이죠. 어, 오늘 들어온 질량은 오늘 쓰는 게 아니고 축적해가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 축적해 갖고 들어왔던 것들이 내가 진짜로 쓰이는 거는 그 안에 축적돼 갖고 이것이 아주 질량이 아주 그 밀도가 좋아져 가지고 안에 그 삼십 퍼센트가 쓰이게 돼 있다 이 말이죠. 칠십 퍼센트는 아직까지 요 밑에 부분은 축적돼 안에 더 들어가야 되고 어, 밀도가 좋아져가 들어가야 되고 그래야 이것이 자연스럽게 쓰인다. 요때는 소화가 다 됐기 때문에 어, 나감으로써 전부 이것이 이루어진다. 어, 이런 거죠. 어, 그래서 책을 금방 보고는 와 이거 내가 써먹어야 되겠다. 뜰렁 써버리면 그다음 이 망신을 당합니다. 아, 너무 거를 그냥 뺏기 갖고 내 그냥 써버리면 내가 망신 당하게 돼 있다. 그리고 그거는 분명히 내한테 어려움이 온다. 이런 거예요. 어, 그러니까 내가 노력한, 노력한 만큼 어, 축적이 돼 갖고 자연적으로 안에 이, 이, 이게 쌓인 만큼 어, 그 저 밑에 질량이 좋은 것이 정리가 된 게 나와 쓰인다 이 말이에요. 어, 이게 세상의 지식은 전부 다 어, 이게 누구 게 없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소화를 해갖고 우리가 어떻게 쓰느냐가 전부 다 주인이지. 어, 이건 누구 게 없다 이 말이죠. 어, 그 질량에 들어가 가지고 밑에서 바르게 나오는 거는 전부 다 우리 겁니다. 어, 어, 그런 거니까 우리가 쉴 때, 쉴 때는 항상 모자라는 걸 보충하는 겁니다. 쉴 때는 잠자는 걸 보고 쉰다라고 하는 거는 이거는 휴식하면서 이건 수면이고, 수면을 할 때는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우리가 수면 중에 어, 이 하늘에서 우리를 작업을 자연에서 해줍니다. 수면 중에는. 수면 중에는 우리가 어떻게 하는 게 아니다 이 말이죠. 어. 천지 대자연이 우리한테 어떤 역할을 해주는 게 수면을 할 때입니다.
어. 그래서 수면을 할 때는 우리가 먹는 거를 잘못 먹어갖고 독이 있다든지 뭐 여러 가지 안 좋은 이 질량이 있으면 수면을 할 때 이걸 밖으로 다 내보내줍니다. 어. 어, 그래서 우리가 자고 나면요, 안 좋은 것들이 밖으로 나와버려요. 어. 그래갖고 자고 나서 이렇게 해갖고 열애 해갖고 무 보면 시고 짜고 막 이상한 맛이 나요, 이게. 어. 몸에 안 좋은 것들을 받아들인 걸 밖에다 내보내는 역할을 한다, 이 말이죠. 잘 때. 어, 그렇게 하고 우리가 무언가 사고를 이제 받아들인 것을 필요 없는 것들은 전부 다 삭제해버립니다. 어, 그 자고 나면 필요 없는 것 들어왔던 거는 전부 다 제, 제어를 했기 때문에 그게 어, 우리한테 그 이제 이게 뭐, 뭔가 나쁜 환경을 못 주게 해준다, 이 말이죠. 어, 그러니까 노력을 하면서 아닌 것도 주워 담을 수 있지만 이거는 잊어버리게 해줍니다. 어, 정리를 해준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잘 때 하는 거는 자연이 해주는 겁니다. 어, 그래서 잠을 아주 편안하게 잘 자면 내일이 아주 즐겁고, 어, 아주 개운하고, 어, 이 잠을 이렇게 모지르게 잔다든지 아주 그 불편하게 해가 못 자면 그 다음날이 어려워지는 겁니다. 왜? 자연이 이 작업해 줄 걸 잘 못 해주게끔 그 환경을 내가 만들었기 때문에 어, 그렇게 되는 거죠. 그거는 진짜로 수면을 하면서 어, 건강을 회복하는 것이고, 어, 그런 거고, 쉬는 것은 어, 우리가 모자라는 질량을 보충을 하는 겁니다. 음, 이건 쉬는 시간이죠. 어, 그 쉬는 시간에 책을 한 권 봐도 봐야 되고, 사물을 보면서 깨끗하게 조금이라도 깨끗하게 그냥 받아들이기도 하고, 어, 어, 뭔가 아주 뭐, 뭔가 어떻게 해야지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오는 대로 그냥 받아들이면, 어, 이것이 내가 조금 쉬고 나면 그 다음에 이 영향력을 발휘한다, 이 말이죠. 어, 우리가 에너지 질량을 높이는 거는, 어, 그 이 지식밖에 없습니다. 어, 지식이 일반 지식이냐, 진리의 지식이냐, 요 두 가지가 있는 거죠. 어, 삼 대 칠의 법칙으로 칠십 퍼센트 아래 거는 일반 지식이라고 하고, 어, 일반 지식은 저마다 소질을 갖추면서 갖출 수 있는 것이고 사회에 있는 거니까 접하면 갖추어지는 것이고, 어, 접하면 갖추어지는데, 이 진리의 지식은, 어, 이것은 내가 세상을 살면서 내가 진리를 꺼낼 수도 있고, 내가 그러면 진리의 지식을 꺼내기 위해서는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냐? 정보를 받아가지고 들려는 지식으로만 갖고는 진리가 절대로 일어나지 않습니다.
어, 어, 우리 진리가 일어난다는 것은, 어, 우리 물리가 일어나는 것은 물리가 일어나야 진리가 나오는데, 물리의 법칙이 깨지는 것은 내가 오늘 인생을 살면서 일어나는 모든 환경을 전부 다 흡수해야 된다, 이 말이죠. 이건 교과서에 없는 겁니다. 어, 우리가 지금 일반 지식으로 갖추는 교과서에는 있는 게 아니다, 이 말이죠. 오늘 내가 살면서 일어나는 환경에, 어, 살고 있는 환경에서 누구하고 저 사람하고 싸우는 걸 봤다면 싸우는 것도 내가 얼마나 아주 깨끗하게 보고 내가 흡수를 하느냐. 어, 누가 저 사람이 싸우고 한쪽에 울고 있는데 그것도 얼마나 깨끗하게 그냥 흡수하느냐. 어, 모든 환경이 내가 살면서 일어나는 들리고 보이는 것을 얼마나 흡수를 하느냐. 이걸 잘 흡수를 하면 여기서 질량이 모여가지고 어, 이 밀도가 엄청나게 강하다 이 말이죠. 어, 백 년 전에 사는 사람들이 보는 환경하고 듣고 보고 경험하고 이런 거 환경하고 오늘날 우리 홍익 인간들이 자라면서 보고 들으면서 우리가 이 겪는 환경이 질량이 얼마나 차이 날 것 같아요? 수십만 배가 차이가 납니다. 어, 백 년 전에 우리 어른들하고 오늘날 우리가 접하는 이 자연의 이 환경은 어마어마한 차이가 납니다. 홍익 인간들이 그걸 전부 다, 다 흡수를 할 수 있는 에너지를 가져온 겁니다. 백 년 전에 이렇게 갖고 이런 환경을 접했으면요, 이 사람들은 돌아보게 돼가 있어요. 아, 돌아. 근데 오늘날 왜 우리가 안 도냐, 이렇게 하면 전부 다 이런 거 다 흡수는 할 수 있는데 흡수를 해갖고 기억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아, 기억을 못하게 한다 이 말이죠. 어, 우리가 한 이십 년 전까지만 해도 기억력이 좋았을 겁니다. 왜? 그때는 질량이 작은 것들이 생산됐고 작은 것들을 먹고 있었으니까 기억을 할 수 있었던 거예요. 지금 그 후로 지금 이십 년간은 엄청난 질량들을 우리가 접하고 있는 겁니다. 이때는 기억력이 좋으면 이거는 이, 이 많은 거를 우리가 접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외장 하드가 나오는 거예요. 아, 이게 컴퓨터예요. 어, 외장 하드는 컴퓨터고 우리 육신에는 내장 하드에는 용량이라는 게 있다 이 말이죠. 아, 그래서 이게 모든 것이 일로 들어와 가지고 이것이 요 안에만 있느냐, 이 자연에도 보관을 합니다.
그래서 마음 에너지가 있는 거거든요. 마음 에너지가 육천육 혈로, 이게 육천육, 이, 이게 이 라인으로 쫙 후리볼트로 대자연에 연결돼 갖고 있는 거예요. 자연에 보관하고 있는 것도 이것도 전부 다 외장하드로 쓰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내장하드만 갖고 소화하기는 너무 질량이 방대하다 이 말이죠. 어, 그래서 외장하드가 엄청나게 많이 나오는 겁니다. 어, 그래서 지금 우리는 모든 지식을 여기에다 엮는 게 아니고 이제는 이 컴퓨터라는 데 다 외장 하드에 전부 다 넣어서 우리가 필요할 때 전부 다 타닥타닥 꺼내갖고 전부 다 점검만 싹 하면 되게 돼가 있대. 그 내가 머리 안에 있다 머리에 걸 갖다 싹 점검만 하면 되듯이, 아, 컴퓨터는 내 머리까지는 못 따라오지만 <laughs> 그래도 필요한 것들을 전부 다 아, 우리가 접할 수 있다. 아, 그래서 이 컴퓨터가 인류, 인류에 우리가 공유를 하게끔 아, 풀어놓은 겁니다. 아, 어떤 나라의 소유물이 될 수 없는. 음, 그래서 앞으로 이제 뭐 컴퓨터가 이제 슈퍼로 변할 것이고, 수퍼컴퓨터로 이제 변할 것이고, 어, 엄청난 것들을 이제 저장을 해 들어갈 겁니다. 아, 우리가 쉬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쉴 때, 아, 우리가 이 조금 모자란 이런 에너지를 채울 수 있는, 그러니까 내가 지금 쉰다라고 하면 쉴 동안에 보이는 게 내 모자라는 게 보이는 겁니다. 응? 내가 좀 쉴 때 보이는 환경은 내한테 모자라는 것들이 보이게 돼 있다 이 말이죠. 어, 그것만 내가 이렇게 잘 보면서 어느 정도도, 그것도 다 내가 흡수해야 되는 게 아니고 아무리 안 돼 삼십 퍼센트 정도는 조금 흡수가 돼야, 그래야 내가 어, 다시 용량이, 예, 업그레이드가 된다 이 말이죠. 어, 그래서 다음에 일을 할 때, 어, 아주 분별력이 좋아집니다. 어, 그러니까 내가 에너지가 질량이 좋다라는 것은 분별력이 굉장히 밀도 있게 분별을 할 수 있어진다라는 겁니다. 어, 그게 내가 에너지가 지금 충만한 거죠. 어, 어, 내 질량에서 충만한 거. 어. 예? 어, 그래. 이게 밀도 있는 분별을 하게 되면 실수하지 않는, 실패하지 않고. 이해됩니까?
네.